자, 아, 투망 치러, 어, 강원도 고성에 왔습니다. 고성 어, 이곳은 막 비, 비가 와갖고, 파도가 무서울 정도로 막 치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저기, 우리가 이제 이 정도는 되죠. 이 정도. 어, 이 정도면 이제 뭐, 정말 열성, 열성 투망맨들입니다. 투망맨 자, 이제, 어, 이곳이 보면, 연어가 이제 회귀하서 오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약간 우리 겁나게 무서울 정도로 막 치고 있어요. 아니 이거 메기 이거 뭐지 이거 메기가 메기야 뭐 이거? 어우 아, 메기가 있네 메기. 이건 메기가 다 있지? 아우 야. 어봉경 오늘 바쁘다니까. 아 정신없이 바보. 지금 이제 아 그래도 뭐가 나오긴 나올 저 모양이지? 황어 나온다면서. 황어 쪼만큼 황어 나온다 그러는데 메기도 잡았어요 그니까 메기도 나와요 이거? 아, 아, 저기 대박이네 산에서 물이 떠들어오니까 떠들어왔나봐요 아 산에서 어우 계곡식은 엄청나 지금 저녁인데 야간 투망을 하고 있어 야간 어 야간 투망하는데 어우 걸려 걸리진 않아? 오우, 엄청나게 파도가 좀 치고 난리입니다, 난리. 이야, 뭐가 잡힐까? 뭐가 나오는 것 같아? 근데 티가 이렇게 많지 않네. 생각보다. 오우. 아, 여기도 이제 금을 올리는 중이에요. 両のアニメ。Yo no, yo no <laughs> 아까 메기는 어디 잡은거야? 요 앞에서요. 자리에요. 앞에서? 요, 요요 앞에서? 앞에서? 음, 어... 는 자리 아 거기서? 네 그럼 내가 쳐다아 채널... <laughs> 메기가 근데 저 위에서 내려왔나보네. 강 쪽에서 아이고 네. 지금까지 큰요 진짜 컸어 물을 어, 열심히 들 하는데 <laughs> 안 나오네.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시간대에 지금 시간대에 나와야 되는데 피가 너무 많아. 아이고. 빈공물만 올라오네. 여기서 하나가 여기 요쯤에 싹돌때한번 돌 나와야 되는데. 지방산이, 오케이. 오우. 오우. 폭탄, 폭탄 투망. 폭탄 투망. 부더기로. 단투만. 아우, 완전 노동이야, 노동. 하도도 너무 세고, 아우. 이게 티가 있으니까, 이게 잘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슬레기가 너무 많고 그러니까. 이거 네. 하나, 하나 더 푸면, 오늘, 오늘 저, 저, 하나 건지는 사람이 장오이잡 여기 한번 파도에 이렇게 뚫고 파도를 뚫고 던져야지 자파도를 뚫고 이렇게 해서 자딱 여기 요요 요, 요 제목에 한번 딱 들어와야 되는데 딱 들어와야 되는데 아. 연어 한 마리만 잡으면 오늘은 하루 일과 끝! <laughs> 한 마리가 이렇게 심도해, 쉽지 않네요. 아, 포스터지를. 스토리를... 아이거 너무너무 힘드네 어우, 쓰레기의 노 자, 상암을 찾고 있습니다 어. 파도에 한마리만 건집시다 연어 샷했을때 어, 연어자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리고 어제 오늘 비가 엄청 왔어요 비가 뭐, 많이 와서 내과로저저쳐이흘러내리면서흙탕물이 저 많이 있어요그리고 연어가 이렇게 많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한번 잡아보는 거죠. <목소리> 뭐야, 뭐야, 뭐야? 야, 연어, 드디어 잡았다. 야, 오상카에서해낼줄 알았다. 아이어야어야 어이, 어이, 어 오 그래, 그래, 그래. 터뜨려지지. 잠깐만. 터뜨려지지. 터뜨려지지. 야, 연어 잡을 줄 알았어. 뭐 주다, 나오자. 어, 이제, 이제, 이제 밤새, 밤샘, 밤새면 하는 거다, 오늘. 오케이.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야, 오케이. 그래. 빨리 두만 갖고 와. 오늘, 오늘 저 밤새면 하는 거야. 오케이. <laughs> 내가 한번 잡아보자. 이거 나중에 찍어줘봐. 와. <laughs> 아니, 뭔가 돌고 이는것 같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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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뭐 돌이 걸린줄 알았어요 어 근데 툭툭 <목소리> 찍어 나가더라고 야 윗발이 없어졌어 오우 오케이 윗길 왔어 저걸 못다니까 그래, 그래. 이렇게, 저거, 오, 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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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아야 돼 어떻게 어떻게 어? 벨 따야 돼아모가지 잡아야 돼? 오오 <목소리> 암놈인가? 암놈 앞놈. 암놈이죠 이게, 이게 지금 몰라 색깔이 지금 물에 안타어가따 봐야 돼물 물 먹었구먼 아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불편하던데 이거 잡아라는데 잡았더잉 이거 붕어잉어 이거 이거. 이 빨간 데기야. 아, 이거 아, 붕어, 잉어인가? 아, 인거, 헷갈리네. 아, 이어네 이거. 이어네 이거. 아, 이제 이제 인거. 다양하게 나오네. 잉어도 인거. 나오고 붕어도 나오고. 오케이. 아, 이거는 이제, 이제 마취 시간이 됐습니다. 마취 시간이 됐는데, 오늘, 어 많은 조간 없었고, 일단, 시원하게, 시원하게, 연어 한수 했어요, 연어. 제가 한거 아니고, 오상사님이 저기, 강원도 천원에, 계급장이 오상사예요. 아 <laughs> 어우, 이거 한, 1m, 1m, 1m 안 될까? 1m 될려나 안 될려나 모르겠네. 어 한번, 대충 한번 재볼까, 이거? 자, 재면, 어, 쿨러가, 요것이, 와, 제대로네, 제대로, 제대로. 아우, 멋집니다, 멋집니다. 이렇게 연을 두 마리째 잡으려는데 두 마리가 쉽지가 않았어요. 아, 오늘 한 마리로 오늘 모든 거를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또, 다시 한번 또 한번 해봐야죠. 자, 자 연어 연어입니다. 아, 멋져, 멋져. 아, 오케이, 오케이 바리. 오라이. 자, 이제 연어 손질이 손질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아, 먼저 먼저 어, 피를 빼내고 어, 피를 뺀 다음에 어, 아가미 쪽을 아가미를 다 빼내네요. 어, 부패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아가미를 떼어내고, 어, 아, 비닐을, 비닐을 또 걷네요. 비닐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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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어, 비닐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비닐을 한 다음에 배를 딸것 같아요. 어, 어, 길이는, 길이는 대략 한 90에서, 90에서 한 1m 정도? 1m가 조금 안될것 같아, 요 1m가. 1m가 조금 안될것 같아. 일단 양쪽에 비닐을 다 따고, 비닐을 다 걷어낸 다음에, 어, 아가미는 뽑아냈고, 비닐을 걷고, 어, 그리고, 어, 연어가 지금 알이 있는지 없는지는 일단 한번 확인해 봐야 될것 같아요. 알이 있으면, 아, 저, 어, 뒤쪽부터, 뒤쪽부터 절개해서 어 보자 보자 오오 오, 알이 있을 것도 같은데 오 알이 있습니다 오알이 있어 알 있어 오 알이 오 알을 별도로 소개해야 되잖아 오 알이 한어마어마해두줄두 두 줄이네 두줄오 알이 뭐 엄청나네 엄청나 야 알, 아, 여기. 아까 바로 땄었어야 했는데. 예. 바로 땄어요. 그대로 챙기세요. 잠깐만요. 음. 자, 여기. 알을, 알을 별도로 보관합니다. 알을 또 빼고. 우와. 이게, 그게 뭐 간, 저기, 저긴인가 본데. 어 우와. 알이, 알이 상당해요. 알이. 어 이게 이제 산란을 해갖고. 어, 이제, 이번 10월 1일부터는 이제 금어기이긴 한데, 오, 알이 상당합니다. 봐서는 한 몇천 개 정도? 어 되는 것 같아요. 아, 장은 버리고, 어 내장을 깨끗이 제거합니다. 어, 내장을 깨끗이 제거하니까, 어이구. 어 자, 내장을 깨끗이 제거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물로 씻으면 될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이렇게 다 깨끗하게 손질을 합니다. 어, 멋지네요, 진짜. 어 음. 상당한 알을 제거하니까 몸뚱아리만 잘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세척을, 세척을 해야 될것 같아요, 세척을. 자, 세척을. 아, 예, 깨끗이 씻어줍니다. 씻어주, 씻어주고, 어, 아가미하고 피, 어, 다뺀 상태에서 지금 깨끗이 세척을 해요. 어. 자, 깨끗하게 세척을 한 다음에, 자. 이제 주로 이거는 이제 회를 먹으면 안 되잖아요, 회. 아, 회는, 회는, 회는 안 된답니다. 아, 회는 안 되고, 뭐 버터구이라든지 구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 깨끗하게 바닷물로 손질을 하고 자 아우 깨끗합니다 어, 한 번에 응. 어디 보자 한 마리 더 건지면 뭐 이거 뭐볼 것도 없는 건데 오늘 그냥 장원 등극인데, 자 그물을 살살 걷어보고, 어 손맛은 연어의 손맛은 그 중간에 바위 돌 걸린 것처럼 뒤로 쾅물러나는 그런 느낌이랍니다. 약간 그러니까 뭐 저는 못 잡아봐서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까 앞에 보니까 느낌은 비슷해요. 뭐 뭔가 약간 걸렸는데 돌뿌리가 걸렸나 이런 생각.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